처음 투자를 시작할 때만 해도 솔직히 이렇게까지 진지해질 줄은 몰랐습니다. 작년에 돈을 꾸준히 모으면서 올해 기준으로 SCHD ETF를 5천만 원이 조금 넘는 정확히 5,442만 원까지 모았습니다. 숫자만 놓고 보면 결코 적은 돈은 아닙니다. 누군가는 와 대단하다 라고 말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막상 현실을 들여다보면 느낌이 다릅니다. 2025년 4분기를 기준으로 제 통장에 실제로 들어온 배당금은 약 42만 9천 원 정도였습니다. 처음엔 그래도 꽤 들어왔네 라는 생각이 잠깐 들었습니다. 그런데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이 돈으로 파이어는커녕 생활비에 보탬이 된다고 말하기도 어렵다는 결론이 나오더군요. 이때부터 머릿속에 이런 질문이 생깁니다. 그러면 1억을 모으면 내 삶이 달라질까? 계산을 해보면 대략 감이 옵니다. SCHD는 분기마다 배당을 주는 ETF이고 연평균 배당 수익률이 약 3.5% 수준입니다. 여기서 미국 배당 소득세를 떼고 나면 1억 원 기준으로 분기당 약 70만 원대, 월로 나누면 20만 원대 중반 정도가 됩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 정도 금액으로 인생이 바뀌지는 않습니다. 커피 몇 잔 덜 고민하고 외식 한두 번 정도 부담이 줄어드는 수준입니다. 그럼 자연스럽게 다음 질문이 나옵니다. 그럼 10억을 모으면 어떨까? 10억이면 단순 계산으로 월 배당이 200만 원대 중후반까지 올라옵니다. 이 정도면 확실히 체감이 됩니다. 생활비의 일부를 배당으로 충당할 수 있고 이를 선택하는 기준도 조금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문제는 여기서부터입니다. 10억이라는 숫자, 지금의 가진 돈의 거의 20배입니다. 솔직히 쉽지 않습니다. 아니, 거의 불가능해 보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많은 분들이 포기를 합니다. 현실적으로 안 되잖아. 그냥 이 정도면 됐지. 이렇게 스스로 선을 그어버립니다. 하지만 저는 요즘 이런 생각을 합니다. 불가능할지도 모르지만 아예 시도조차 안 해보는 것보다는 전략을 세워보는 게 낫지 않을까. 그래서 한 번쯤은 성장형 자산을 통해 자산을 불려놓고 그 불린 돈을 다시 배당형 자산으로 옮기는 이른바 성장, 배당 전략을 고민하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언급되는 ETF가 QQQ 그리고 TQQQ 같은 상품들입니다. 이 ETF들은 배당보다는 자산 가격이 오르는 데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특히 기술주 중심의 시장 흐름을 강하게 반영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이런 상품이 좋다 나쁘다의 문제가 아니라 성격이 완전히 다르다는 것입니다. SCHD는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만드는 도구이고 QQQ나 TQQQ 같은 상품은 자산을 키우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어느 게 더 좋나요? 라고 질문하시는데 사실 그 질문 자체가 조금 방향이 어긋난 질문일 수 있습니다. 목표가 다르면 수단도 달라지는 게 당연합니다. 이쯤에서 떠오르는 말이 하나 있습니다. 잼프리 황제님이 자주 하시는 이야기죠. 괜찮은 ETF 두세 개 넣어놓고 나가서 운동해라. 이 말이 처음엔 가볍게 들렸는데 요즘 들어서 점점 무게감 있게 다가옵니다. 투자는 결국 계속 사고팔고 고민한다고 수익이 자동으로 커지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너무 자주 들여다볼수록 감정이 개입되고 실수가 늘어납니다. 지금 제 상황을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1억이라는 1차 목표는 달성했습니다. 그런데 10억이라는 2차 목표는 생각보다 훨씬 벽이 높습니다. 2차 목표가 생기니까 사람 심리가 참 묘해집니다. 집도 팔고 싶고 차도 팔고 싶고 가능하면 아무것도 쓰고 싶지 않습니다. 말 그대로 무소유 모드로 전환되는 느낌입니다. 이게 과연 좋은 현상일까요? 반은 맞고 반은 위험하다고 생각합니다. 목표를 향해 절제하는 태도는 분명 필요합니다. 하지만 삶의 모든 즐거움을 미래로만 미뤄버리면 그 미래가 왔을 때 정작 누릴 에너지가 남아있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은 이 질문을 스스로에게 자주 던집니다. 나는 왜 10억을 모으려고 하는가? 그 답이 명확하지 않으면 중간에 반드시 흔들리게 됩니다. 단순히 숫자를 채우기 위해서라면 이 과정은 너무 고통스럽습니다. 하지만 선택의 자유, 시간의 주도권, 그리고 불안에서 조금이라도 벗어나기 위함이라면 이 길은 충분히 의미가 있습니다. 처음엔 재미로 시작했던 투자가 어느새 인생의 중요한 축이 되어버렸습니다. 요즘은 여기에 가속도를 붙이려고 이것저것 발버둥을 치고 있습니다. 다만 한 가지는 분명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배당 ETF든 성장 ETF든 어떤 상품이 정답이라는 건 없습니다. 중요한 건 본인의 목표와 성향을 정확히 아는 것, 그리고 그에 맞는 전략을 끝까지 유지할 수 있는지입니다. SCHD는 삶을 단번에 바꿔주지 않습니다. 하지만 불안을 조금씩 줄여주고 자신의 바닥을 단단하게 만들어줍니다. 성장은 속도를 만들어주지만 그만큼 변동성도 감당해야 합니다. 이 두 가지를 어떻게 조합할지는 각자의 몫입니다. 저 역시 아직 답을 찾는 중입니다. 하지만 분명한 건 이 과정을 기록하고 현실적으로 바라보고 과장 없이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현실적인 시각으로 여러분께 실제로 도움이 되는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